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아주 특별한 밤하늘 여행 한번 떠나보시죠. 뭐랄까, 별을 본다는 건 정말 오래된 인간의 본능 같잖아요. 고대 중국에서는 이게 그냥 감상에서 그치는 게 아니었어요. 어, 철학, 정치, 그리고 일상생활과 정말 깊숙이 연결되어 있었거든요. 오늘 저희가 아주 깊이 파고들 자료는 바로 중국 정사 중 하나죠. 진서 제십일 권 천문지의 첫 부분입니다. 고대 중국인들이 이 하늘과 우주를 어떻게 상상했는지, 또 밤하늘 별들에 어떤 의미를 부여했는지, 그리고 그 움직임이 땅 위에 우리 삶과 어떻게 이어진다고 믿었는지, 아, 이걸 정말 생생하게 보여주는 기록이에요. 이번 저희 탐구의 미션은요, 이 고대의 기록 속으로 함께 들어가서 그들의 다채로운 우주관부터 시작해서 하늘을 체계적으로 나누고 해석했던 방식까지 그 핵심을 같이 한번 파헤쳐보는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우선 뭐 가장 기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보죠. 고대 중국인들은 우리가 사는 이 우주, 특히 저 하늘이 어떤 모습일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진서를 보니까 크게 세 가지 아주 흥미로운 모델이 나오더라고요. 개천설, 선야설, 그리고 혼천설. 음, 마치 세상을 보는 세 개의 다른 창문, 뭐 그런 느낌이랄까요?
네, 맞습니다. 이 세 가지 모델이 우주를 설명하는 방식이 각자 독특해서 이걸 비교해보는 재미가 있어요. 먼저 그 개천설. 이건 아마 가장 직관적인 모델일 수 있겠는데요. 하늘은 이렇게 둥근 삿갓, 개 모양이고 땅은 그 아래에 놓인 뭐랄까 네모난 바둑판이라 엎어놓은 접시, 판 같다 이렇게 상상했어요.
삿갓이랑 접시요?
네, 하늘과 땅 모두 가운데가 이렇게 볼록 솟아있고 가장자리로 갈수록 낮아진다고 봤죠. 특히 북극 바로 아래, 거기가 천지의 정수리처럼 가장 높은 중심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그럼 해나 달, 별 같은 것들은요, 그 삿갓 안쪽 면을 따라서 움직인다고 본 건가요?
그렇죠. 그 삿갓 같은 하늘 아래서 해, 달, 별들이 빙글빙글 도는 거죠. 그러면서 낮과 밤이 오고 사계절이 바뀐다 이렇게 설명했어요. 마치 천장에 매달린 모빌처럼요. 주비산경 같은 오래된 수학 천문서적에 이 개천설의 원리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음, 확실히 직관적이긴 하네요. 땅은 평평하고 하늘이 덮고 있다는 당시 사람들 경험하고도 잘 맞았을 것 같고요. 근데 두 번째, 선야설은 분위기가 확 다르다고 들었어요. 거의 뭐 현대 우주관에 가깝다 이런 말도 있던데요.
맞아요. 선야설은 정말 당시로서는 파격적인 주장을 합니다. 하늘 자체에는 어떤 정해진 형태나 실체가 없다는 거예요.
실체가 없다고요?
그럼 우리가 보는 저 파란 하늘은 뭔데요?
그게요, 그냥 너무 멀리 있어서 아득하게 보일 뿐이다 이렇게 설명했어요.
텅 비어 있다니. 그럼 별들은요? 어떻게 떠 있는 거죠?
바로 그 지점이 아주 흥미로운데요. 선야설에서는 해, 달, 별들이 이 텅 빈 허공, 슈공에 그냥 떠 있다고 봤습니다. 어디 붙어 있는 게 아니고요.
허공에 그냥 떠 있다.
네. 그리고 이 천체들을 움직이는 건 바로 기라고 생각했어요.
기요?
네. 이 관점의 장점은 뭐냐면 행성들 있잖아요. 당시 용어로는 칠녀라고 불렀는데 해와 달, 그리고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 이 칠료가 때로는 빨리 가고 어떨 땐 멈추고 심지어 뒤로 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그렇죠. 역행운동.
바로 그 불규칙한 움직임을 설명하기가 좋다는 거죠. 마치 뿌리 없이 그냥 떠다니는 존재들이니까 각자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 이런 논리예요.
와, 이건 진짜 놀라운 발상인데요. 거의 뭐 현대 물리학의 장 개념 같기도 하고요. 이게 널리 받아들여졌나요, 그럼?
아, 그렇진 않았던 것 같아요. 회계 출신의 우희라는 학자가 이 설을 바탕으로 안철론이라는 책을 쓰기도 했지만 좀 비판도 많았어요. 예를 들어 갈홍 같은 학자는 아니 별들이 하늘에 단단히 붙어있지 않으면 도대체 하늘이란 게 무슨 소용이냐 뭐 이렇게 반문하기도 했죠.
아, 너무 급진적이었군요.
네, 당시 주류 학계에서는 좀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것 같아요. 실체가 없는 허공이라는 개념 자체가 좀 그랬을 수 있죠.
그렇군요. 그 시대의 어떤 치열한 고민 같은 게 느껴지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게 여겨졌다는 혼천설. 이건 어떤 모델인가요? 이게 당시 천문학의 거의 표준 모델이었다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혼천설이 당시 가장 영향력이 컸고 실제 천문 관측기구를 만드는 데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 모델입니다.
혼천설은 우주를 달걀에 비유해요.
달걀이요?
네, 하늘은 달걀 껍데기처럼 둥글게 땅을 감싸고 있고 땅은 그 안에 노른자처럼 이렇게 떠 있다. 이렇게 설명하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달걀 껍데기 같은 하늘이 끊임없이 회전한다는 거예요.
아, 하늘이 돈다?
네, 별들은 이 하늘에 붙어서 함께 움직이는 거고요.
이 달걀 모델 비유가 재밌네요. 이 모델은 어떤 현상을 설명하는 데 유리했을까요?
일단 별들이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 현상 있잖아요.
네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볼 수 없는 하늘의 절반이 땅 아래에 있다는 개념. 이걸 설명하기가 아주 좋았습니다. 하늘 전체가 하나의 구체고 그 절반은 항상 땅 위에, 나머지 절반은 땅 아래에 있다. 이런 식이죠. 아, 그러니까 하늘이 이렇게 빙글 돌면서 별들이 지평선 위로 떠오르고 또 아래로 가라앉고 이게 자연스럽게 설명되는군요.
그렇죠. 후한 시대의 아주 유명한 학자 채용이나 또 과학자 장형 같은 인물들은 이 혼천설이 실제 하늘의 운행 모습과 가장 가깝다고 판단했습니다.
장형이라면 혹시 그 유명한 혼천을 만든 사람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당시에 아주 정밀한 천문 관측 기구였던 혼이, 우리가 흔히 혼천의라고 부르는 기구 있잖아요. 그것도 바로 이 혼천설 모델에 기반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하늘이 둥글고 회전한다는 개념을 기계로 구현한 거군요.
바로 그거죠.
근데 이 혼천설에도 반론이 있었다면서요. 진서에 보니까 땅 아래는 물로 가득 차 있는데 하늘이 어떻게 물속을 지나갈 수 있냐 이런 비판이 있었다고 나오던데요.
아, 네. 왕충 같은 학자가 그런 날카로운 지적을 했어요. 땅 밑이 물이라면 하늘이 계속 돌 수 없지 않냐, 이런 논리였죠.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가롱이 다시 반박을 합니다. 고대 문헌 기록이랑 실제 관측 결과를 근거로 들면서 하늘의 운행은 땅 밑의 물과는 상관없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주장했죠.
와, 논쟁이 치열했네요.
네. 이런 논쟁들을 보면 단순히 하늘을 그냥 관찰하는 걸 넘어서서 우주의 구조를 논리적으로 또 철학적으로 이해하려고 했던 고대 지식인들의 깊은 고민과 열정을 엿볼 수 있어요. 그냥 신화적인 설명에 만족하지 않고 뭔가 합리적인 설명을 찾으려고 엄청 애썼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정말 그러네요. 단순히 하늘은 둥글다, 여기서 딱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모델이 가진 어떤 함의나 모순점까지 계속 파고들었다는 점이 아주 인상 깊습니다. 자, 그럼 이런 우주 모델들을 바탕으로 해서 실제로 하늘을 관측하고 기록하기 위해서 어떤 도구들을 사용했을까요? 방금 장형이랑 혼천의 이야기가 잠깐 나왔는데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네, 그 혼천의는 정말 고대 중국 천문학의 정수라고 할 수 있는 기구입니다. 별들의 위치, 그러니까 천구상의 좌표랑 그 움직임을 아주 정밀하게 측정하는 게 주목적이었죠. 진서 기록을 보면 아주 오래전 순임금 시절에 희화라는 관리가 처음 혼의를 만들었다는 전설적인 이야기부터 시작해요.
아, 전설까지요.
네, 그 후로 한나라 때 낙하공, 경수창 등등 여러 천문가들이 이 혼의를 제작하고 또 꾸준히 개량해왔다는 역사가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역시 장형의 업적이 아주 독보적이었던 것 같아요. 물의 힘으로 자동으로 돌아가는 혼천의를 만들었다고요.
어, 정확히 말하면요. 혼천의 원리를 이용해서 하늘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하는 일종의 천체 시연장치, 그러니까 혼상을 만들었다는 기록입니다.
혼상, 아, 시뮬레이터 같은 거군요.
네, 그렇죠. 장형이 만든 이 혼상은 물의 힘, 그러니까 수력을 이용해서 자동으로 회전했는데 그 속도가 실제 하늘의 별들이 움직이는 속도와 정확히 일치했다고 합니다.
와, 속도까지 맞췄다고요?
네, 얼마나 정교했냐면 밀실에 이 혼상을 딱 설치해두고 밖에 있는 관측자랑 비교를 했더니 별이 뜨고 지는 시각이 정말 조금의 오차도 없이 딱 들어맞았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정말 놀라운 기술력이죠.
이야, 거의 이천 년 전에 자동 천체 시뮬레이터를 만들었다는 거잖아요. 이건 진짜 대단한데요?
약간 뭐랄까 시대를 초월한 오버 테크놀로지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런 정밀한 도구로 관측한 별들을 그냥 점으로만 남겨두진 않았을 것 같아요. 서양처럼 별자리 그림 그리고 의미 부여하고 그랬을 텐데 중국은 어땠나요?
네, 맞습니다. 고대 중국에서도 밤하늘의 별들을 그냥 두지 않았죠. 별들을 이렇게 연결해서 다양한 형상을 그리고 이걸 성관, 즉 별자리 관리라고 불렀습니다.
성관, 별자리 관리요. 이름이 좀 독특하네요.
네, 이 성관 시스템이 아주 흥미로운데요. 이게 그냥 서양 별자리처럼 양이나 사자 같은 동물을 그린 거랑은 개념이 좀 달라요.
어떻게 다른가요?
성관은 말 그대로 하늘에 있는 관직이나 관청을 의미합니다. 고대 중국인들은 하늘을 지상세계의 완벽한 반영, 그러니까 거울이라고 생각했어요.
아, 하늘이 땅의 거울이다.
그렇죠. 그래서 하늘에도 황제가 있고 신하들이 있고 궁궐도 있고 시장도 있고 심지어 감옥까지 있다고 믿었죠. 그리고 이런 것들을 각각의 별자리, 즉 성관으로 표현한 겁니다. 하늘의 질서가 곧 땅의 질서와 연결된다는 세계관이 딱 담겨 있는 거죠.
와, 하늘에다가 그대로 국가 시스템을 그냥 옮겨 넣었다는 거군요. 정말 체계적인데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성관들이 있었나요?
위나라의 태사령, 그러니까 천문대장이었던 진탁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이 사람이 당시 존재하던 여러 천문학파, 감덕, 석신, 무함, 학파의 별자리 기록들을 싹 모아서 체계적으로 정리했습니다. 그 결과 총 이백팔십삼 개의 성관, 그리고 거기에 속한 천사백육십사 개의 별 목록을 만들었죠.
이백팔십삼 개 성관이요. 와, 엄청 많네요.
네, 예를 들면 북극성 주변 영역 있잖아요. 거기를 자미원이라고 불렀는데 이곳은 황제가 거처하는 궁궐, 그러니까 지상의 자금성에 해당한다고 봤어요.
아, 자미원. 들어본 것 같아요. 사극 같은 데서. 황제의 공간이라는 거죠?
네, 바로 그곳입니다. 자미원 안에는 또 북구고성, 구진육성 같은 중요한 별자리들이 있는데 이 별들은 각각 천황대제, 하늘의 황제죠. 황후, 태자, 후궁 등을 상징했습니다.
그럼 뭐랄까, 하늘의 정부청사 같은 곳도 있었나요?
네, 있었습니다. 태미원이라는 곳이 바로 하늘의 정부청사에 해당해요. 여기에는 삼공, 구경 같이 최고위 관료들을 상징하는 별자리들이 쫙 배치되어 있었죠.
우리가 잘 아는 북두칠성은요?
아, 북두칠성은 하늘의 중심에서 이렇게 운행하면서 사계절의 변화를 알리고 오행의 조화를 다스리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관으로 여겨졌습니다.
이야, 듣기만 해도 정말 거대하고 정교한 시스템이네요. 하늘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관료사회처럼 느껴지는데요. 이런 성관 체계 말고 하늘을 또 다른 방식으로 구획하고 이해하는 방법도 있었나요? 진서에서 이십팔 수라는 개념이 자주 등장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이십팔 수 역시 고대 중국 천문학의 핵심 개념 중 하나예요.
수라는 글자가 머무르다, 잠자다 이런 뜻이잖아요.
네.
여기서는 해와 달 그리고 다섯 행성, 오위, 즉 칠효죠. 그러니까 하늘에서 지나가는 길목인 황도와 천구의 적도 부근에 위치한 스물여덟 개의 주요 별자리군을 의미합니다. 달이 매일 밤 하늘에서 위치를 조금씩 옮겨가잖아요. 대략 하루에 하나의 수를 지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이런 이름이 붙었어요.
아, 이십팔 개의 별자리 구역 같은 거군요. 서양의 황도 십이궁하고 비슷한 개념인가요?
비슷한 면도 있지만 이십팔 수는 황도뿐만 아니라 천구 적도 주변까지 포함하고 개수도 훨씬 많다는 차이가 있죠. 이 이십팔 수를 또 동서남북 네 방향으로 각각 일곱 개씩 묶어서 각 방향을 상징하는 사신의 모습으로 형상화하기도 했습니다.
사신이요?
네, 동방은 청룡, 푸른 용, 북방은 현무, 거북과 뱀, 서방은 백호, 흰 호랑이, 남방은 주작, 붉은 새, 이렇게요.
와, 그럼 각각의 수마다 어떤 특별한 의미나 역할 같은 게 부여되었나요?
물론이죠. 각 수는 고유한 이름과 상징을 가졌고요. 점성술적으로도 아주 중요한 의미를 지녔습니다. 예를 들어서 동방 청룡구역의 방수는 천자가 정치를 펴는 명당으로 여겨졌어요. 그래서 이거 별빛이 밝으면 천하가 편안하다 이렇게 해석했죠. 서방 백호구역의 묘수는 하늘의 귀와 눈 역할을 하면서 주인을 다스리는 일을 주관한다고 봤고요.
오!
같은 서방의 참수, 이게 서양 별자리로는 오리온자리의 일부인데요. 이건 베고 자르는 형벌이나 변방의 군사활동을 상징했습니다. 또 남방 주작 구역의 정수는 하늘의 남쪽 문으로 법령의 공평함을 주관한다고 여겼죠.
그렇군요. 그럼 특정 수 영역에서 뭐 혜성이 나타나거나 행성이 오래 머물거나 하면 그 수의 상징이랑 연결해서 길흉을 점치고 그랬겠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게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되었어요.
하늘의 구역마다 역할이랑 상징이 딱 정해져 있었다니 정말 체계적이네요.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하늘의 구역을 실제 땅의 지역과 연결시키는 개념도 있었다면서요. 분야론이라고 하던데 이 부분이 특히 흥미로웠습니다.
네, 맞아요. 분야론은 고대 중국 천문관의 아주 독특하고 중요한 특징입니다. 말 그대로 하늘의 특정 구역, 뭐 주로 열두 개의 차나 이십팔 수를 기준으로 하는데요. 이게 지상의 특정 지역, 그러니까 고대 국가의 영토나 후대의 행정구역인 주, 군과 서로 짝을 이뤄서 영향을 주고받는다, 이렇게 보는 이론이에요.
하늘과 땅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
네, 하늘과 땅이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천인감응 사상을 아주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예시라고 할 수 있죠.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연결된 건가요? 예를 들어 주실 수 있나요?
네, 예를 들어 진서 기록을 보면요. 동방 칠수인 각수, 항수, 저수, 이 세 수는 옛날 정나라 땅, 그러니까 행정구역상으로는 연주 지역에 해당한다고 봤습니다.
또 그 옆에 있는 방수, 심수는 옛 송나라 땅, 즉 예주 지역과 연결된다고 여겼죠.
아, 이런 식으로 이십팔 수 각각 혹은 더 세분화된 하늘의 영역이 지상의 특정 주나 군에 이렇게 딱 배당이 된 거군요.
맞습니다. 진탁 같은 인물은 각 군현이 이십팔 수의 몇 도 영역에 속하는지까지 아주 상세하게 정리하기도 했어요.
그렇다면 만약에 하늘의 특정 수나 성관 구역에서 뭐 혜성이 나타난다거나 별이 갑자기 비정상적으로 밝아진다거나 이런 현상이 관측되면요. 그 하늘 구역에 해당하는 땅의 지역에도 어떤 좋은 일이나 나쁜 일이 닥칠 거다 이렇게 해석했겠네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게 분야론의 핵심이고요. 천문 관측이 고대 국가 운영에서 왜 그렇게 중요했는지를 보여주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정나라에 해당하는 각수 부근에서 뭔가 불길한 천문 현상이 나타났다. 그러면 연주 지역에 재해가 발생하거나 반란이 일어날 징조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거죠.
반대로 좋은 현상이면요.
네, 길한 현상이 나타나면 해당 지역에 풍년이 들거나 좋은 일이 있을 거다. 이렇게 예측했습니다. 황제나 관료들은 이런 천문 해석을 바탕으로 정책을 결정하거나 뭐 민심을 수습하거나 하는데 활용했던 거죠.
하늘의 현상을 통해서 땅의 일을 미리 알고 대비하려고 했다.
그렇죠.
와, 하늘을 읽어서 땅의 미래를 예측하고 대비한다. 오늘 진서 천문지의 첫 부분을 통해서 고대 중국인들의 이 천문학 세계를 깊이 들여다보니까요. 정말 놀랍다는 말밖에는 안 나옵니다. 우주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여러 모델, 개천설, 선야설, 혼천설을 만들고 또 치열하게 논쟁했던 그 지적인 열정, 그리고 밤하늘의 별 하나하나의 의미를 부여해서 거대한 하늘의 국가, 성관체계를 구축했던 상상력, 그리고 또 하늘과 땅을 연결해서 이십팔 수 분야론, 그 천체의 미세한 움직임으로 국가의 운명을 읽어내려고 했던 그 체계적인 노력까지. 아, 정말 깊고 넓은 세계네요.
맞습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본 이 내용들은 단순한 그냥 옛날 이야기나 미신으로 치부할 수가 없어요. 당시 사람들이 세상을 이해하고 그만의 질서를 부여하려고 했던 아주 진지하고 체계적인 지적 활동의 결과물입니다. 천문학은 단순한 학문적 호기심을 넘어서 황제의 통치 정당성을 하늘로부터 부여받고 재난을 예측하고 예방하고 또 백성을 안정적으로 다스리는데 필수적인 국가 통치술의 일부였던 거죠.
천인감응 사상이군요.
네, 하늘의 뜻이 땅의 인간사를 좌우한다는 그 천인감응, 천인감영 사상은 이후 수천 년 동안 중국뿐만 아니라 동아시아 전체의 정치와 철학, 문화에 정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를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오늘 주로 천문학적인 내용을 다뤘지만 진서에는 장형이 정교한 혼천의, 정확히는 혼상이죠. 뿐만 아니라 멀리 떨어진 곳의 지진을 감지하는 지동의라는 놀라운 장치를 만들었다는 기록도 함께 나옵니다. 약 천구백 년 전, 거의 이천 년 전의 기술로 수백 리 밖의 지진을 감지하는 기계를 만들었다는 것. 이게 과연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더 나아가서 이렇게 하늘의 움직임을 정밀하게 측정하는 도구, 혼천의와 땅의 예기치 못한 격변을 감지하는 도구, 지동위가 한 사람에 의해서 같은 시대에 만들어졌다는 이 사실은요. 당시 사회가 어떤 종류의 지식과 기술을 중요하게 여겼는지, 또 그 시대의 과학기술 역량이 어느 정도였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서 오늘 저희의 탐구를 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